무지외반 수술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주 연령층은 60 전후 한 70 정도 되는 여자분들이 제일 많고, 그래서 보통 이 연세의 어머님들은 본인이 당연히 뭐 무지외반증인지를 알고 오죠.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 나눠보면 한 5년 전, 10년 전 또는 뭐 15년 전 예전에 한번 수술을 할까 말까 망설였던 분들이 되게 많아요. 근데 워낙에 이제 주변에서 고생한다더라, 뭐 6개월을 못 걷는다더라, 너무 아프다더라, 후회를 한다더라, 다시 재발을 했다더라, 어쨌든 이런 것들을 듣고는 또 포기를 하고 또 참고, 그러다가 대부분 그런 어머님들은 오셔가지고 어떤 이야기 하냐면, 요즘 절개 안 하고 그래도 좀 옛날보다 많이 간단해졌다던데, 이야기하면서 많이 오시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용기를 내서 마음을 먹는 거죠. 결정적으로 이제 하겠다라고 마음 먹으시는 그런 어머님들은 딱 한 가지 포인트예요. 다음 날부터 걸어도 돼요. 깁스 안 해요. 목발 안 해요. 이거거든요. 최소 침습, 절개 안 하고 하면은 아무래도 걷기가 더 수월하니까 그 다음날부터 바로 걷기 연습해도 됩니다. 뭐 안 짚어도 됩니다. 이렇게 딱 설명을 들으면 그래, 해야겠어. 이제 더 이상 미룰 수는 없거든. 보통 이렇게 해서 수술을 하시죠.